네, 여기는 청계천 구가에 있는 영도교입니다. 네, 영도교. 이 자리는 세조 때 정순왕후가 폐위된 단종을 강원도 영월로 보낼 때 마지막 이별을 한 곳이기도 하죠. 다시는 만나지 못하고 영영 이별하는 곳이라 해서 영이별다리, 영이별교, 영영 건넌다리 등으로 불러오다가 나중에는 영도교라고도 했습니다. 현재도 지금 영도교라고 하고 있습니다. 단종비 정순왕후는 15살에 왕비에 책봉되었으나 단종이 왕위에서 쫓겨나자 왕비 책봉 3년 만에 폐비가 되어 궁궐 밖으로 쫓겨났습니다. 그 이후 단종과 이별한 정순왕후는 정업원 터요. 청룡사죠. 숭인동 청룡사 정업원터에서 지내면서 평생을 단종을 그리워하면서 매일 그 동망봉이란 곳에 올라가 단종을 그리워하면서 82세 나이로 승하하였습니다. 종로구는 이러한 정순왕후의 삶을 기리고자 숭인 근린공원 내에 정순왕후 기념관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영영 이별했다 해서 영도교라고 합니다. 지금은 청계천과 청계천 가운데의 길이죠. 지금 야간인데도 불구하고 청계천 걸 수 있게끔 산복길이 열려 있습니다. 이곳은 잘 지켜지질 않아서 그런데 낮에는 많은 장사하는 분들이 모여서 이곳에서 장사를 바닥에 이것저것 놓고 파는 그런 장사를 하기도 합니다.
뭐 이쪽에는 재개발 얘기가 나오기도 하지만 아직까지도 결정된 사항이 없고 조용합니다. 이쪽 왕십리 쪽은 재개발이 돼서 많은 아파트가 들어섰죠. 정순왕후가 여기서 단종을 마지막으로 본 이 자리입니다. 아마 요 가운데쯤에서 단종과 헤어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방송 중에도 전화가 오네요. 네. 물 흐르는 소리가 아직 들리고 청계천의 모습도 여러분과 함께 이 밤에 즐기고 있습니다. 영도교, 영도교. 네, 이 영도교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셔서 비운의 왕비였던 정순왕후가 이곳과 저 위에 동망봉에서 단종이 영월에 있는 단종을 쳐다보며 항상 빌고 빌었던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이상 영도교에서 종로아지트TV 이호현 게스트였습니다.